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월요일입니다. 아내가 <clears throat> 육십 대 뭐 칠십 대 이제 보통 뭐 오십 대도 오십 대 뭐 하여간 뭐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는 잘 모르겠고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뭐 뭐라 그럴까 그 관심사 간 관심사 그러니까 혼자 뭐 이제 외로우신 나이 든 분들 이런 거 좀 이렇게 유튜버 보고 틱톡도 보고 이렇게 이제 그런 걸 이제 보는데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게 이제 알고리즘이 그 이제 여기 저 유튜버나 이런 데서 이제 그런 쪽으로 또 이렇게 자꾸 뜨더라고 보니까요. 이제 보니까 이제 관심사가 많은 쪽으로 이렇게 뜨지. 그러면 이제 그게 연줄 연줄 연줄로 해서 이제 관심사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런 쪽으로 해서 이제 이 사람의 관심이 뭔가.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유튜버 같은 데서는 또 광고가 나와요. 그 사람의 관심에 대한 광고. 그러면 이제 뭐 건강에 대한 게 자주 보면은 건강에 대한 광고가 많이 나올 것이고, 뭐 여행이다 그러면 여행에 대한 광고가 나올 것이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해 보니까 그래 또. 그러면서 저기 뭐야 그 지금 각종 유튜버에서 이제 사람을 소개시켜 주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뭐 몇 명이나 뭐 백 명 중에 하나나 둘이나 뭐 어? 참 뭐 그게 될까. 참 모르는 사람 만나긴 만난다는 게 참 그게 좀 어려운 거예요. 실제로 남을 소개받고 만나고 뭐 친구처럼 아유 새로운 만남이 참 요즘같이 세상에 요즘 같은 세상에는 참 그게 쉽지 않아요. 뭐 믿음이 가는 것도 아니고 못 믿는 불신의 시대잖아요. 요새는 불신의 시대. 누가 누구를 어떻게 믿습니까? 상대편이 어떤 사람인 줄 알고. 참 어려운 거지, 만남이라는 거는. 그 사이트도 보니까 뭐 이제 그 뭐 무료로 가까운 주변에 있는 뭐, 뭐 친구라든가 무슨 뭐 누구를 찾을 수 있다는 검증되지 않는 그런 그 이제 그 그런 뭐라 그럴까 앱도 많, 많은 것 같아요. 그 중에 이제 한 두 개 정도를 일, 일부러 한번 깔아봤는데 뭐 깔자마자 이렇게 한번 싹 보고 다 정지해 놨는데 일단은 한번 호기심으로 뭔가 하고서 이제 이렇게 들여다보느라고 이제 그 뭐 가입 절차는 까다롭지는 않고 뭐 전화번호라든가 이런 걸로 인증을 받아갖고 이제 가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 기초적인 거 물어보는 게 있잖아요. 뭐 뭐라 그럴까, 관심도라든가 나이라든가 키라든가 뭐 똑같아 그것도요. 근데 그 사이트 이렇게 이제 해 보니까 대부분 비슷비슷해요. 뭐 한 회사에서 여러 개 사이트를 개설해 가지고 하는지, 그 배달 음식점도 그러잖아요. 해, 저기 저 저 전화번호를 여러 개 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뭐 각종 주문 들어오면은 뭐 중국 음식도 만들고 뭐 족발도 만들고 보쌈도 만들고 여러 가지를 이제 그 전화번호를 놓고서 배달로 때리는 거라 그게요. 한 집에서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호 이름만 이렇게 바꾸면서 이제 다른 데서 배달하는 것처럼 보이려고 족발 전문점, 무슨 뭐 보쌈 전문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막 전화를 한 뭐 다섯 개, 열 개 놓는 거지. 그럼 이제 울리면은 아, 족발 전화, 아, 무슨 전화 이렇게 울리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싹싹싹 세팅해갖고 보내는 거라. 그게 요새는 그렇게 한다는 것 같아요. 오래전부터요. 그런 것처럼 이런 그 만남 사이트도 보니까 한 회사에서 여러 개의 계정을 만들어 갖고 그 사람이 이제 정보를 취합하는 거지. 자기네 회사 내에서. 그러면 아, 요 사람이 여기 가입하고 여기 또 가입하고 여기도 가입했구나 하는 그 정보를 한눈에 알 수가 있지요. 실제로는. 그래서 그게 다 틀린 회사가 아니라 아닐 거라고 봐 저는. 한 회사에서 여러 개의 사이트를 웹을 깔아가지고 운영할 수가 있어요. 그게 어떤 사이트는 뭐 캔디, 캔디라 그래가지고 무슨 뭐 그걸 이제 충전을 해야 돼요. 그럼 뭐 백 개 얼마, 이백 개 얼마, 삼백 개 얼마 이런 충전을 유도해 가지고 그 코인으로 해갖고 이제 그걸 이제 뭐 상대편의 그 프로필을 보려면은 그 캔디를 쓰는 거지. 뭐 다섯 개, 열 개, 뭐 그러면서 이제 사람을 꼬시는 거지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걸 사게끔. 그러면 이제 캔디라면 사탕이잖아요. 사탕을 몇 개 이제 뭐 삼백 개다, 오백 개다 그러면 얼마, 몇만 원, 뭐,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 팔아먹는 거지 이제. 그게 이제 상대편 프로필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작전이라. 그게 무료로 하는 게 아니고 그 코인을 줌으로써, 캔디를 줌으로써, 코인이나 마찬가지지. 코인이든 캔디든 이름은 뭐 다 틀리지만은 다 똑같은 개념이에요. 무슨 개념이냐? 내가 이제 그 가입은 무료고 가입은 쉽게 돼 있더라고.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가입은 쉬워요. 뭐 결혼을 했는지 뭐 했는지 관심도는 없어, 그 사람들에 대한. 어? 어, 그 사람들이 뭐 솔로다, 미혼이다, 재혼이다 이런 건 관심 없고 그저 이제 얼굴 보고 남자든 여자든 매칭을 시켜주는 거지. 그러면 이제 여자들 사진 쭉 나오고 남자들이면 남자들 사진 쭉 나오고 이러겠죠. 근데 이제 주로 이런 거 보니까 남자들이 많이 찾을 수도 있고 돈을 들여가지고 이제 심심하니까 그래서 무료로 보는 게 아니고 그 관심도를 가지고 표현하고서 다른 사람을 볼 때마다 그 지불을 해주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뭐 아까 뭐 캔디라 그랬는데 사탕 그것처럼 뭐 이름만 틀릴 뿐이지 또 무슨 뭐 알사탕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쉽게 아, 아까는 캔디 그랬으니까 알사탕 열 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관심 쿠폰 몇 개, 관심 관심 가지면 그 쿠폰이 있어야 또 관심을 갖는 거 아니에요? 관심 쿠폰 몇 개, 또 매칭 쿠폰 몇 개, 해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무료가 아니고 그걸 사게끔 하여간 그런 식으로 또 발달이 돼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수많은 뭐 만남 사이트 뭐 이런 거 해, 저런 거 개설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뭐라 그럴까 가입을 유도 유, 유도해가지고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어요. 가입할 때 이제 그 지인 전화번호 그건 뭐 쓸데없는 것 같은데 지인 전화번호 차단. 왜냐면 아는 사람이 그런데 이제 서로 매칭이 어쩌고 되면 안 되니까 그건 뭐 될 일이 없지만은 지인 전화번호 차단해가지고 목록 떠가지고 그거 누르면 차단하고 딱 나오더라고요. 이게 지금 쭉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정보가 지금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이거 잘못 뭘 가입하면은 정보가 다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요. 이제 우리가 뭐 한 핸드폰에 대해서 이제 뭘 우리가 그 계정이라든가 뭐 가입할 때 약정에 대해서 잘 안 읽어보잖아요. 꼼꼼하게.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무료 가입이라고 해놓고 나중에 뭐 삼 개월 후에 가금 돈이 부과된다. 삼 개월 후부터 그런 것도 있고 하여간 잘 보고 조심히 저기 뭐야 뭐든지 그 가입하고 해야 되겠어요. 요즘은 아주 요저 인터넷으로 편리하지만 깜빡 모르면 나이 드신 분들 그런데 노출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참 어려운 세상인데 뭐 모르니까 잘 모르니까 그런데 뭐 호기심으로 이렇게 가입하고 뭐 하면은 그게 이제 거의 다 유료라 유료. 그게 무료가 없어요. 아니 뭐 자선봉사하는 것도 아니고 누가 그 그런 거 합니까? 그러니까 요즘 세상은 호기심 가질 필요가 없어요. 내가 그래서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 저기 뭐야 가입자가 뭐 한 백만 명씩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백만 명이란 사람들이 가입해 갖고 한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 그게 보니까 그 백만 명이 가입했으면 십 원만 써도 얼마예요?
천만 원 아니에요? 백 원만 쓰면 일억. 어우, 어마어마한 돈인데 그게 백만 명 가입했으면은 백만 명이 뭐, 뭐, 뭐라 그럴까, 그걸, 아유, 하여간 요새는 묘한 거 많아요. 좌우지간에 이제 뭐 어떻든 간에는 뭐 이렇게 마음대로 뭐 그 소액 결제가 요새 많잖아요. 소액 결제. 본인도 모르게 막 빠져나간다는 몇천 원짜리 소액 결제, 이천 원, 삼천 원짜리 표도 안 나는 소액 결제가 매달 빠져나가는 수도 있어요. 모르게 그 자동 가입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조심해야 된다고, 나이 드신 분들은. 몇 년씩 내고 어디 가서 찾지도 못한다니까. 모르니까 잘. 그러니까 호기심이 불러온 그러한 그 손해, 재산상의 물질상의 물질적인 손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얘기하고 싶어요 또. 그러니까 하여간 이 노년에 뭐 별의별 사람 다 있으니까. 아, 요번에도 그 이게 뭐 보면은 뭐 팔십다섯 살인데도 아 뭐 여자 한 사람 소개시켜 줘요 막 이런 사람도 있고, 아, 별 사람 다 있죠. 나이 팔십다섯 살이면 인생을 좀 조용히 사시다가 정리할 나이인데 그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는가 봐요. 팔십 대도 보면. 아닌 게 아니라 제가 그 제기동 이런 데 콜라텍 가면은 거의 뭐 칠십 중반, 칠십 중반, 뭐 팔십 이런 분들이 거의 많죠. 이제 팔십 대 넘은 분들이 이렇게 구경이나 하는 정도고, 그리고 또 뭐 하도 이제 그 뭐 취미가 그런 거니까 그러면서 뭐, 뭐 즐길, 즐기다 가는 사람인데, 아니 근데 대부분들 보니까 그 술들 약주들을 드시면서 나이 나이 드신 분들이 술 거기 뭐 음식값 뭐 적당하고 이러니까 술들을 많이 먹는데 뭐 술들 취해가지고 뭐 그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 아예 저 사람 맨날 취한다고. 그러니까 뭐 국가에서 돈이 나오는지 연금이 나오는지 뭐가 나오는지 뭐 그 낙이 그거라. 그러니까 보통 몇만 원을 쓰더라도 술 먹는 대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놀다가 그냥 몇만 원어치 술 먹고 가는 정도로. 그래갖고 술이 취해갖고 그냥 나이 드신 분들이 조금 뭐라 그럴까 조금 뭐 나이 드셔갖고 무서울 게 뭐 있어요. 그러니까 막 이판사판이라 보니까 그래요. 그 하여간 좀 옛날 노인네들은 이렇게 좀 점잖게 사는 분들이 있겠지만은 그런데 오는 노인네들은 점잖은 쪽하고는 거리가 멀어요. 다 거칠고 아주 이게 좀 이제 춤이라는 게 그 여자가 걸려 있다 보니까 여자랑 남자랑 같이 이렇게 노는 장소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걸려 있다 보니까 아주 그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게 막 짝퉁 목걸이나 반지 막 끼고 다니면서, 물론 진짜 끼인 분들도 있지. 근데 거의 대부분 가짜라고 보면 돼요. 짝퉁. 누가 그 비싼 거 요새 목걸이나 금이 돈이 얼마인데 한 돈에 백만 원인데 그거 뭐 한 이십 돈씩 되는 거 목에다 줄줄이 몇 천만 원을 걸고 다닙니까? 요즘 세상에. 팔찌 같은 것도 그게 돈이 얼마인데, 물론 진짜 하는 사람도 있겠지. 진짜로 막 몇 천만 원 차고 다니는 사람도 있지. 돈 많으면 뭔 짓을 못해. 근데 대다수 많은 분들은 다 그냥 이미테이션, 모조품, 액세서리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냥 뭐 그냥 <clears throat> 시계가 됐든 반지가 됐든 목걸이가 됐든 팔찌가 됐든 다 그냥 이렇게 이미테이션 해가지고 요새는 가짜도 진짜처럼 잘 나오고 보기 좋으니까 그러면서 자기를 꾸미고 치장하고 그러면서 노는 거지 뭐 딴 거 있어요. 근데 어떻든 간에는 거기 그런 데 세계를 보니까 남자와 여자가 만남에 있어서 노는 세계라 이게 꼭 그 사람들이 이제 그런 생활을 오래 이제 이제 뭐 한 십 년 이상, 이십 년 이상 이렇게 이제 세월을 보내갖고 온 사람들이라 아주 그 바닥에선 다 빠꼼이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춤, 춤의 목적, 음악의 목적도 있, 있지만 제일 중요한 목적은, 목적은 이성에 대한 목적인 것 같아요. 대부분 그렇더라고. 여자든 남자든 어떻게 필이 탁 통하면 가서 뭐 술이나 먹고 뭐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늙어갖고 이제 외로움을 찾는다 해서 그런 것 같아. 다 술을 먹고 어울리고 즐기고 대부분 다 그래요. 물론 건전하게 놀고 가는 사람도 있지. 다 그런 건 아니니까. 근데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음료수와 또 조금 친해지면 뭐 맥주 한 잔에 그 다음에 조금 하면 뭐 식사에 하면서 이렇게 점차 점차 하면서 그런 게 이제 레파토리가 늘어나는 거지. 그런 그런 그 뭐라 그럴까 마루게 마루게는 그러니까 지금 뭐 한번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이라는 말이 있는데 어떻든 경험 삼아 심심하니까 심심하니까 첫째가 심심하잖아요. 심심하니까 심심함을 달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을 찾는 것뿐인데 그 중에서 이제 그것도 그 중에 하나예요. 하나인데 내가 나한테 적성이 좀 맞, 조금 맞다. 그래서 이제 그 뭐야 즐기는 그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그러면서 뭐 많은 취미도 갖고 있지, 능력대로. 어떻든 간에는 그런 또 사이트도 들어가 보니까 또 그렇더라고. 자기간요. 공짜가 없어요. 그럼 뭐 캔디 다섯 개, 열 개 뭐 이게 쓰면은 보게끔 만들어 놨더라고. 그게 하나에 뭐 사백 원, 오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 보면요. 이게 좀 많이 사면 더 가격이 내려가지, 단가가. 그러면서 그거 유도를 하는 거예요. 이제 자꾸 돈을 쓰게끔. 그런 사이트가. 하여간 그래서 호기심으로 이제 싹 한번 훑어보고 다 계정 정지해놨어요. 일단은 다음에 또 한번 쓱 한번 훑어보려고 정지해놓고 풀고 정지해놓고 풀고 그러면서 한번 훑어보는 거지. 내가 <laughs> 거기서 뭘 찾, 찾으려고 합니까? 한번 다 호기심에 알아보는 차원이에요. 그래야 이 유튜브도 진행을 하죠. 뭐 모르면은 모르 이런 얘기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알고 가입을 해놓으니까 뭔가 아, 이런 시스템이구나 하는 걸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뭐든지 알아야 면장을 한다고 옛말에. 하여간 조금 조금 알면서 이야기할게요. 여기까지 합니다. 예.